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성읍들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떼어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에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의 여섯을 도피성으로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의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은 레위 지파의 성읍과 도피성에 관한 내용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다른 지파와 달리 약속의 땅을 기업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다른 지파들이 받은 땅의 일부를 떼어 레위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성읍과 그들의 주변 초장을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레위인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생계를 위한 농사를 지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받아 생활해야 했고 그 십일조 안에는 가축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레위인들이 거주할 성읍과 또 그들의 가축과 짐승을 기를 수 있는 성읍 주변에 초목을 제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보니 레위인들에게 할당된 성읍은 총 사십팔 개였습니다. 그 중에서 여섯 개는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이 피할 수 있는 도피성이었습니다. 도피성 여섯 개, 일반 성읍 사십이 개, 총 사십팔 개였던 것입니다. 이 성읍들은 한 곳에 모여있지 않고 이스라엘 전역에 뿔뿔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영적인 일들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레위인들에게 그들이 거주할 성읍과 목초지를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어느 지파가 어느 레위 자손에게 어느 성읍과 목초지를 주었는지 비교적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전에 온 이스라엘을 향하여 레위인들에게 거주할 성읍을 줄 것을 명령하셨고 약속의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얼핏 보면은 다른 지파들이 레위 지파를 돕는 것 같아 보입니다. 다른 지파 입장에서는 큰 손해를 낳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은 레위 지파 또한 다른 지파의 영적인 필요를 채워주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다른 지파와 레위 지파는 피차 돕는 공생관계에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지파는 레위 지파에게 성읍과 목초지를 제공하고 나아가 십일조를 제공함으로써 물질적인 필요를 채웠습니다. 또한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의 영적인 필요를 채웠던 것입니다. 이렇게 피차 연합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날에도 그대로 유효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전임 사역자들은 레위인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레위인들과 같이 성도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일로 부름받았습니다. 대개 오늘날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전임 사역자들은 다른 직업을 갖지 않고 정적으로 말씀과 목양 사역에 힘쓰며 성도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반면 성도들은 생계, 사역자들이 생계를 병행할 수 없기에 물질적 어려움 없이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는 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렇게 피차 역할들을 잘 감당할 때 그 공동체는 든든하게 설 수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부모가, 자녀가 각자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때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집니다. 바라기는 이 원리를 기억하며 서로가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좋은 은사와 물질과 시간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기꺼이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필요를 채워줌으로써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 절부터는 도피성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자가 공정한 재판을 받기 전까지 피할 수 있도록 마련된 성읍입니다. 여기서 부지 중이라는 말은 고의가 아닌 경우를 말을 합니다. 내일 본문에서도 나오지만 악의가 없고 의도치 않게 살인한 경우를 가리킵니다. 반면 오늘 본문 십육에서 이십일 절에 언급된 것과 같이 고의적으로 살인한 경우, 예를 들어서 철 연장이나 돌이나 나무 연장과 같은 무기를 들고 사람을 쳐 죽인 자나 또 미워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의도적으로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야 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아무나 죽일 것이 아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가 살인자를 죽여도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피를 보복하는 자는 가까운 친족 중에 친족의 피에 대해 복수를 할 권리를 잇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친족을 살인한 경우 그 친족은 마땅히 그 살인자를 죽일 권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악의가 없고 의도치 않게 살인한 자는 피해 보복자로부터 피할 수 있는 도피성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도피성은 총 여섯 개로 요단강을 기준으로 요단 동편에 세 개, 요단 서편에 세 개 이렇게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도피성으로 지적된 성읍 또한 여호수아 이십 장을 통해 살펴볼 때 요단 서쪽 가나안 북쪽에 있는 가데스와 중부에 있는 세겜과 남부에 있는 헤브론이었고, 요단 동편에서도 북부 골란과 중부 라못과 남부 베셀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요, 도피성은 요단 서쪽, 동쪽, 북부, 중부, 남부의 성읍을 지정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피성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십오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 타국인, 외국인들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나그네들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할 경우 가까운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정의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차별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지 않는 길을 열어주셨고 또 오해로 인해서 또 다른 살인을 낳지 못하도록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억할 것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만 도피성이 유효했다는 것입니다. 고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의 효력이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우리의 참 도피성이 되시는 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특별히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도피성이시죠. 그러나 우리의 또 참 도피성이 되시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참 도피성이 되십니다. 그분께 피할 때 우리는 어떠한 죄든 가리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지 중에 지은 죄든 또 고의로 지은 죄든 어떠한 죄든 예수님께 나아가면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피할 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큰 은혜와 용서를 경험한 자는 자신에게 해를 끼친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은혜가 또 다른 은혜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다른 그 무엇이 아닌 우리의 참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분의 날개 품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하며 또 그 예수님의 은혜로 용서받았기에 또 다른 지체들을 기꺼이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정말 우리가 우리의 것을 가지고 공동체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그래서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또 직장과 어느 곳에든지 나를 통해서 그 공동체가 든든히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날마다 정말 주님 앞에 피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용서를 경험함으로 또 기꺼이 다른 지체들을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 사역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유월 달에 유치부, 초등부 여름 성경 캠프가 있습니다. 남은 기간 또 교사와 사역자와 또 함께 합심하여 잘 준비함으로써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의 꿀을 잘 먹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또한 임직자를 선출하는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또 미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공동체가 더욱더 든든하게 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와 중당 열방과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